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제육덮밥 준비했습니다. 오이소박이랑 계란말이 그리고 순두부찌개도 같이 먹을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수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제육덮밥. 한 입 크게 떠서. 음. 와, 양념 진짜 맛있다. 고기 진짜 많죠? 음. 와, 오이소박이 오이 진짜 크다.
아.
마지막. 네, 오늘은 제육덮밥 먹어봤는데요. 어, 오이소박이랑 계란말이 그리고 순두부찌개랑 같이 먹었는데 제육덮밥은 밥보다 고기가 더 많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엄청 든든했고 그리고 오이소박이도 양념이 너무 잘 버무려져가지고 맛있었고 계란말이 두께 보셨죠? 완전 벽돌 계란말이였어요. 그리고 순두부찌개도 양념이 칼칼하고 그리고 순두부찌개가 몽글몽글해가지고 정말 너무 든든하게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수다.